네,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네, 오늘은 윈도우 10에서 많은 분들이 그다지 많이 사용하지 않는 원드라이브와 3D 개체 폴더를 삭제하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윈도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요 원드라이브 요거 있잖아요. 요거랑 그리고 내 PC 안에 3D 개체 요 폴더 두 개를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예 사용을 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리고 너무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 것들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원드라이브부터 할게요. 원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일단 로그인 된 거를 log off를 해주셔야 되는데 트레이 창 우측 하단에 트레이 창을 누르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구름 모양 있잖아요. 이게 원드라이브거든요. 구름 모양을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을 해주세요. 마우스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게 만약에 로그인이 되어 있다면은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에 보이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원드라이브 로그인 자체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때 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설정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하나 생성이 되고요. 그때 제일 좌측 탭에 설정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엔 일반 부분에 윈도우 로그인할 때 자동으로 원드라이브 시작 요거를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로그인을 한 번이라도 하신 분이라면, 로그인이 되어 있으신 분이라면 요 하단에 원드라이브 연결 끊기라는 모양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원드라이브 연결 끊기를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단 1차적인 부분은 마무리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는 확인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를 할게요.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세요. 윈도우 키와 R키 누르시면 이렇게 실행창이 나타나는데, 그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요 명령어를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gpedit.msc gpedit.msc 그리고 엔터를 누르시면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라고 나와요. 그때 여기에서 제가 이제 얘기하는 이 부분을 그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 좌측에 보시면 컴퓨터 구성이라고 있죠. 컴퓨터 구성 첫 번째 거, 요 컴퓨터 구성 안에 관리 템플릿 여기 있죠. 요 폴더 요거 더블 클릭을 하세요. 땅땅 더블 클릭하면 커지죠. 여기 안에 윈도우 구성 요소 쭉 내려 첫 번째 있죠. 윈도우 구성 요소 요거를 더블 클릭 땅땅 하시면 또 커지죠. 제가 이 창을 좀 늘려 볼게요. 구성 요소 안에 요 안에 원드라이브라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쭉 보시면 원드라이브 요거 있죠. 요게 있죠. 여기를 더블 클릭해도 더 이상 이제 나오지가 않아요. 그때 우측에 나와 있는 설명들이 있죠. 요렇게 여기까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 상태에서 이 중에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저 같은 경우에 다섯 개가 있지만 이게 다섯 개가 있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 중에서 원드라이브를 파일 저장소로 사용 방지 요게 있죠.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나타나거든요. 그때 기본적으로는 구성되지 않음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사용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사용 그리고 확인, 하단에 확인 땅 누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마무리가 되신 거예요. 여기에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끝났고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네, 확인을 해보면 아까 방금 보였었는데 막상 클릭하니까 없어졌네요. 네, 확인을 해서 리프레시를 한번 하시면 이렇게 없어졌죠. 그래서 원드라이브는 없앴어요. 그 다음에 이제 3d개체 요 두 번째 건데, 두 번째 것도 비슷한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일단 3d개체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일단 다른 명령어입니다. 윈도우 키와 R키를 누르는 것까지 똑같아요. 윈도우 키와 R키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REGEDIT, REGEDIT를 누르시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registry 편집기라고 나오고요. 이렇게 registry 편집기가 나왔어요. 이때 제가 다시 처음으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registry 편집기가 실행이 되실 거예요. 그때 그대로 따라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Hkey local machine을 먼저 찾으세요. Hkey local machine 요거죠. 세 번째 거 더블 클릭. 그러면 쭉 나와요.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Hkey local machine 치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때 두 번째 소프트웨어 여기 있죠? 얘를 더블 클릭 땅땅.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소프트웨어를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는 마이크로소프트 볼까요? 요거 마이크로소프트 여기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더블 클릭 쫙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엔 윈도우즈 W니까 아랫부분에 있겠죠? 내려가 볼게요. 여기 있죠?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즈 여기 있죠? 이 윈도우즈를 더블 클릭 나왔죠? 윈도우즈까지 나왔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쭉 보시면 커런트 버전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여기 있죠? 커런트 버전 또 더블 클릭. 그 다음엔 익스플로러 여기 있죠? 익스플로러를 또 더블 클릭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엔 My Computer M이니까 좀 아래 있겠죠? My Computer 여기 있죠? 여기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namespace 여기 있네요. 보이시죠? Namespace 더블 클릭도 할게요. Namespace 이렇게 보시면 다 왔어요. 이제 다 왔는데 이 namespace에 뭐 이상한 폴더들이 엄청 많이, 많이 있죠. 이 중에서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른 거를 삭제하시면, 이거 이 중에서 하나를 삭제할 건데 다른 거 삭제하면 안 되니까 정확하게 0db7203f로 시작하는 0db7203f 여기 있죠.
0db7203F. 요게 웬만해서는 0db7203F라고 시작하는 게 요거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하나 이상이 있다면 그 뒤에 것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0db7203F 그리고 FC29 그리고 4DC6 그리고 9020 이렇게 되어 있는 요 폴더를 삭제를 하셔야 돼요. 다른 거 삭제하시면 안 돼요. 요 폴더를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 그러면은 메뉴가 나오죠. 그때 삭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뭐 영구적으로 지우겠습니까? 물어보는데 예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를 눌러주시면 지워졌죠? 그리고 끝난 거예요. 그래서 닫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없어졌죠. 간단해요. 아까 이 registry key를 찾는 게 처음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게 그냥 그대로 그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가면 되는 거라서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그대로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보시는 것처럼 원드라이브랑 그리고 3D 개체 요 두 가지가 삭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뭐 삭제를 만약에 원하시는 게 있다면 저희한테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제가 다른 것도 삭제하는 방법을 정리를 좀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